2021년 4월 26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출이집트기 9장 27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심판 중에도 은혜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그러자 바로가 사람을 보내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죄를 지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들은 악하다. 우리가 천둥과 우박을 받을 만큼 받았으니 여호와께 기도해 주기 바란다. 내가 너희를 보내줄 테니 너희가 더 이상 머무를 필요가 없다. 모세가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성 밖으로 나가자마자 여호와께 제 손을 뻗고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면 천둥이 멈추고 우박도 더 이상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로써 당신은 이 땅이 여호와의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과 당신의 신하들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패어 있었고 삼은 꽃이 피어 있었기 때문에 보리와 삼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밀과 귀리는 늦게 이삭이 패기 때문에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바로에게서 물러나와 성 밖으로 나갔습니다. 모세가 여호와를 향해 손을 뻗자 천둥과 우박이 멈추고 땅에 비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와 우박과 천둥이 멈춘 것을 보고 바로는 여전히 죄를 짓고 마음이 강팍해졌습니다. 그런 마음은 바로나 그의 신하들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로의 마음은 이렇듯 강팍해 이스라엘을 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할렐루야, 월요일입니다. 우리 한 주간을 시작하며 찬양으로 또 주님의 나아감으로 힘을 얻고 능력을 얻기 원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아멘.
할렐루야. 4월 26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길게 느껴졌던 4월 달도 이제 마지막 주간입니다. 왠지 이 한 주간을 잘 보내면 올해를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희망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생명의 삶 본문에 이어 오늘까지 일곱 번째로 우박재앙이 이어집니다. 얼마 전에 텍사스 어스틴에서 동전만한 우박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어스틴에 사는 우리 교인이 찍어서 이런 사진 한 장도 보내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박에 사람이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우박은 초속 50m의 속도로 내리기 때문에 땅에 떨어질 때쯤에는 엄청난 파괴력을 갖습니다. 때로는 우박 하나의 무게가 1kg에 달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우박의 파괴력은 때로는 태풍의 파괴력과 비교되기도 하는데요. 기록에 따르면 1888년 인도의 동북쪽에 있는 모라다바드라는 지방에는 우박으로 인해서 일시에 200명이 죽고 수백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2002년 7월 22일에 중국의 후난성에서는 우박으로 인해서 22명이 죽고 200명이 다치는 일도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10장은 이스라엘과 가나안 사람들의 전쟁을 회고하면서 그날 가나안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의 칼에 맞아 죽은 사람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더 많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우박의 재앙이 천둥과 함께 지금 이집트를 덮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재앙 앞에서 우리가 마땅히 보여야 될 반응인 회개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사람을 보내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죄를 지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들은 악하다. 우리가 천둥과 우박을 받을 만큼 받았으니 여호와께 기도해 주기 바란다. 내가 너희를 보내줄 테니 너희가 더 이상 머무를 필요가 없다.
일곱 번째 재앙이 실현되자 이집트 땅에서는 우박을 동반한 천둥과 벼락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와는 달리 살아있는 모든 것들에 큰 피해를 끼치는 결과를 낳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계속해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창조의 반대인 심판의 재앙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던 고센 지역은 전혀 피해가 없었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집트에만 재앙을 내리신 이유를 알 수 있는 것이죠. 바로는 우박 재앙으로 자기의 백성들이 죽어가는 것을 눈으로 봅니다. 그 참혹함을 견디다 못해서 바로는 급하게 모세를 불러 처음으로 자기의 죄를 고백하며 그제서야 우박과 천둥을 그치게 해달라고 모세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몇 가지를 고백하고 결심하는데요. 그는 이제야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자신은 죄가 있고 악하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이제는 내보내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발 당신이 나를 위해 기도해서 우박이 멈추게 해달라고 부탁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집트 백성이 더 이상 이 이집트 땅에 붙잡혀 있을 이유가 없다는 사실 또한 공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로가 마음이 바뀌어지는 걸 보면서 우리는 인간의 나약함을 보게 됩니다.
재앙이 있기 전까지 자신이 제일 강한 사람인 것처럼 마치 신인 것처럼 생각해오던 파라오도 결국은 재앙 앞에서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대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맞서는 것 자체가 이미 교만이며 그의 인생에는 파멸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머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자신을 발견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사랑하심 안에 은혜 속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 우리는 참으로 평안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성 밖으로 나가자마자 여호와께 제 손을 뻗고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면 천둥이 멈추고 우박도 더 이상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로써 당신은 이 땅이 여호와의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과 당신의 신하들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의 완고한 마음이 좀 누그러지고 모세에게는 재앙을 멈춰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 주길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모세가 성 밖으로 나가자마자 여호와께 손을 뻗고 바로를 위해 기도해 줄 것이며 그러면 천둥도 우박도 멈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온 세상이 하나님께 속한 징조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모세는 우박 재앙이 멈춘다 할지라도 바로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가 두려움 때문에 일시적으로 투항한 척하는 것이지 그가 진실한 신앙심 때문에 고백한 것이 아니란 것을 잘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마땅히 품어야 될 경외심과는 달리 두려움이라는 것은 자기의 소유를 잃어버릴 것에 대해 느끼는 종교심의 발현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두려웠던 마음은 상황의 개선과 함께 예전 마음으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해 마땅히 우리가 품어야 될 경외심은 어떤 사건을 겪는 것을 계기로 가져질 수 있지만 그 이후에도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더 충만해져 가는 것이죠.
모세는 바로가 임기응변으로 하나님 앞에 두려움만 느꼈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상하게 모세는 바로를 위해 기도해 주겠다고 약속하고 실제로 기도해 줍니다. 그리고 이 재앙, 우박재앙이 물러가는 결과를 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참 이해하기 어려웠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죄를 지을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준비가 늘 되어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7번씩 70번이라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과 긍휼을 베풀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하심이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사람의 연약함으로만 보자면 우리가 어찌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사랑과 능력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죄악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더 크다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며 그 사랑 안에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굳게 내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패어 있었고 삼은 꽃이 피어 있었기 때문에 보리와 삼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밀과 귀리는 늦게 이삭이 패기 때문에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바로에게서 물러나와 성 밖으로 나갔습니다. 모세가 여호와를 향해 손을 뻗자 천둥과 우박이 멈추고 땅에 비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31절에 처음 등장하는 그때라는 단어는 아마 1월 말이나 2월 초쯤 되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박으로 심판하시던 그때는 보리와 삼이 한창 결실 중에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때 우박이 내리니까 보리와 삼은 심한 피해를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피해를 보지 않은 농작물도 있습니다. 8월 달에 심어서 봄에 추수하는 밀과 쌀보리는 아직 가꾸기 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우박재앙이 멈추었을 그때 이제 보호되는 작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이집트 땅의 모든 작물들이 다 파손되게 버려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어떤 것은 우박재앙 앞에 쓸려가게 하지만 또 어떤 것은 이집트 사람들을 위해 남겨놓으신 것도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10가지 재앙 중에도 여지를 두고 계십니다. 그런 중에도 각 재앙이 모든 것을 다 소멸치 않도록 여유를 또한 주고 계신 것이죠. 이것은 바로 심판 중에도 여전한 은혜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지은 아담에게 분명히 너가 땀 흘리고 일해야 먹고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땀을 흘리더라도 먹고 살 수 있는 여지를 주신 것이죠. 하와에게는 어떠합니까? 고난 중에, 고통 중에 자녀를 출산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고통이 좀 있지만 출산은 허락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처 하갈이 사라에게 대들었을 때에도 그녀를 떠나보내지만 그러나 이스마엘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곧 이집트의 파라오를 대해서 정상적으로 심판하신다면 한 번의 재앙으로도 이집트 땅은 다 쓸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그럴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한꺼번에 없애지 않으십니다. 10번에 나누어서 심판하시고, 그리고 그 심판 또한 전체가 아니라 부분으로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바로 심판 중에 구원의 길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재앙이 단순히 심판이라면 한 번에 끝날 것이지만 이 재앙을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만지고 계신 것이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가 200만 명이 되어 출애굽을 할 때에 여러분, 순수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었지만 거기에 함께하고 있던 이집트 사람들도 있었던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10번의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의 신이 아니라 살아계신 야훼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돌이켰던 것이 바로 심판 중에 있었던 구원의 역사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박을 멈추십니다. 바로 구원받을 자들을 위해 심판을 멈추고 계신 것이죠. 오늘도 이 풍성한 하나님의 긍휼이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계심을 믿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비와 우박과 천둥이 멈춘 것을 보고 바로는 여전히 죄를 짓고 마음이 강팍해졌습니다. 그런 마음은 바로나 그의 신하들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로의 마음은 이렇듯 강팍해 이스라엘을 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신기하게도 바로는 다시 마음이 완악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재앙이 멈추자 그의 마음 또 그 신하들의 마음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여전히 죄를 짓고 마음이 강팍해진 것이죠. 그들은 심판만을 피하고자 했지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무릎 꿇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만큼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참 회개와 거짓 회개는 외양상으로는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바로의 회개는 겸손한 모습도 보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표현도 있었고 하나님의 사자였던 모세에게 도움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변화를 약속하는 표현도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그 첫 번째 단락 27절, 28절에 나왔던 그 모든 것이 사실은 허위였고 위선이었고 거짓이었던 것이죠. 재앙만 피하고 싶어하는 임기응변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는 마음이 결핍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결국 위선은 위선으로 끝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완악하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안타까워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서 책임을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하기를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서의 위선적인 회개가 아니라 마음 중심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항복과 돌이킴과 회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범주 안에 저와 여러분의 새로운 한 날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재앙은 알람과 경고소리와 같습니다. 마치 사이렌 같은 것입니다. 잠자고 있는 자들을 깨우는 것이죠. 피하라는 것입니다. 목숨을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알람과 사이렌 소리를 듣고 나가야 될 방공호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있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교만으로 시작된 팬데믹 과정 중에 우리의 마음이 처음 그 마음에서부터 변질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이 큰 재앙 앞에서 우리의 겸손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던 마음으로 우리가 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회개하고 죄사함 받는 그 기쁨이 우리의 삶을 이끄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